안녕하세요, 통감자입니다. 200시간을 쏟아붓고도 여전히 신통방통하고 2회차에도 끊임없이 새로운 게 튀어나오면서 이 다음 회차엔 또 어떻게 해볼까 끝내는 게 도저히 상상이 안 되는 게임 발더스 게이트 3. 그동안 꽤 많은 팁 영상 올린 것 같은데 까도 까도 뭐가 계속 나오는 거 있죠? 도대체 어디다 쓰라고 있는 건지 몰랐던 마법손이랑 캠프의 자리만 차지하고 있던 동료들 밥값하게 만드는 법, 그리고 궁극의 아울베어 5톤 바디슬램 필살기까지 발더스게이트 여태껏 몰랐던 11가지 언제나처럼 꽉꽉 눌러 담아봤습니다. 당장 가보자고. 초반부터 아주 쉽게 쓸 수 있는 마법손. 때려봤자 고작 1밖에 안 달고 생명력도 4밖에 안 되니까 이걸 어디다 써먹냐? 쩌리 취급당하기 쉬운 레벨 1 주문인데요. 용도를 알고 잘 쓰면 강력한 아군이 됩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일단 전장에서 좀 떨어진 곳, 높은 곳이면 더 좋고요. 던지기 사정거리 안에 들어오면서 적의 공격은 피할 수 있을 만한 적당한 위치에 기름병, 화약, 성수병, 독, 그리고 물약까지 원하는 조합으로 넉넉히 떨궈 놓고요. Shift space 눌러 turn-based 모드로 들어간 다음 떨궈진 물건들 근처에 마법손을 소환합니다. 그 다음 마법손 클릭하고 아무거나 집어 던져서 전투 시작해도 되고 적당히 배치시킨 다른 동료로 먼저 공격해도 되는데, 이때 마법손이 너무 멀리 있어서 전투 합류가 안 되면 아군 턴 왔을 때 마법손으로 전환한 다음 곧장 다시 turn-based 모드 들어가서 뭐 집어던져도 되는데, 암튼 포인트는 마법손 지속시간이 10턴인 만큼 꼭 turn-based 모드로 바꾼 상태에서 해줘야 되고요. 이렇게 밑작업만 제대로 되면 아까운 동료 캐릭터 행동 소모 안하고 폭탄 같은 강력한 투척 아이템으로 공격하거나 물약 같은 거 던져서 적재적소에 회복까지, 이보다 든든한 지원군이 또 있을까 싶습니다. 더욱이 게일 같은 wizard는 소마법으로 쓸 수 있으니까 주문 슬롯도 소모 안하고 뭐 밑질 게 하나도 없죠. 하다보면 마법손 주문 쓸 수 있는 반지라던가 아이템도 심심찮게 나오는데 그런 걸로 마법손 두세 개씩 꺼내놓고 지원 사격하면 여기저기 빵빵 터뜨리면서 다채로운 전술 풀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강력하게 적들을 기선제압하는 방법으로 신속 물약만한 게 또 없습니다. 남들 한 대씩 때릴 때 두 대씩 때리는 게 얼마나 개이득인지는 굳이 설명이 필요 없는 부분이죠. 같은 맥락에서 전에 레벨 3 주문 가속 추천드리긴 했지만 신속 물약이 가속보다 확실히 좋은 점이 하나 있잖아요. 물약은 던져서 한꺼번에 여럿 같이 먹일 수 있다는 거. 이것도 제일 이상적으로 쓰는 방법은 선빵 날려야겠다 싶을 때 turn-based 모드로 바꿔주시고요. 왜 축구 같은 거 할 때 모여서 구호 외치고 시작하듯이 다 모아놓고 가운데에 신속 물약 던져서 전원 가속 효과 받은 다음 아무나 한 명이 선빵 날리면서 전투 시작하는 거죠. 모든 전투를 이렇게 완벽하게 시작할 수는 없겠지만 위기의 순간에서 두 명씩만 같이 먹어도 효과 직방이고요. 무엇보다 이렇게 하면 우리 편 마법사의 집중을 다른 강력한 공격 주문에 쓸 수 있으니까 내 빌드, 파티 구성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강추하는 방법입니다.
참고로 이렇게 물약 던지기 할 때 험지나 연기 안에다 던지면 안 먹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 이렇게 땅에 묻은 물약은 옆으로 좀 움직여서 먹을 수 있지만 그렇게 되면 한 명밖에 못 먹으니까 가능하면 다른 이상 없이 멀쩡한 땅 위에서 하는 게 좋다는 점 참고하세요. 레벨 2 주문 침묵 잘 쓰고 계신가요? 전투에서는 적 주술사 쪽에다 써서 주문 모두에게 하는 용도로 많이 쓰이지만 잠입할 때 그 못지않게 깨알 같은 활용법이 있습니다. 건물이나 던전 깊숙한 곳으로 몰래 들어갈 때 이렇게 문이 있고 졸고 있는 적이 보이면 그쪽으로 침묵 주문을 걸어보세요. 그 다음엔 옆에서 뭘 부수든 폭파시키든 얘는 계속 코코넷네 잘하거든요. 적이 안 자고 있을 땐 수면 주문이랑 조합해서 먼저 재워놓고 침묵 걸면 불필요한 살상은 피하고 보물 냠냠할 수 있겠죠. 더 좋은 건 침묵은 의식 주문으로 분류가 돼서 전투 중이 아니라면 주문 슬롯 소진 안하고 몇 번이고 다시 쓸 수 있답니다. 의식 주문에 대해선 좀 이따 더 얘기해보도록 할게요. 시체를 언데드로 일으켜 같은 편에서 싸우게 하는 망자 소환, 언데드 같은 악령술 주문, 누구 하나 죽일 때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처음부터 데리고 싸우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이 게임에서 주변에 돌멩이처럼 널리고 널린 시체를 아무거나 인벤에 넣어놓고 다니면 되는 건데요. 어차피 언데드로 소환하면 능력치는 다 똑같으니까 무게 줄일 수 있게 하플링이나 놈 같은 가벼운 시체면 더 좋겠죠. 인벤 공간에 여유 있으면 계속 들고 다녀도 되지만 부족하면 야영지에 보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문제는 일반적인 아이템들과는 다르게 야영지로 보내기 옵션을 쓸 수가 없게 돼 있다는 건데, 이럴 땐 그냥 야영지로 가기 선택한 다음 야영지 한복판에 직접 내려놓으면 됩니다. 그럼 지역을 아예 옮기기 전까진 다른 동료들이랑 마찬가지로 여기서 계속 볼 수 있고요. 그야 물론 굉장히 끔찍한 발상이긴 하지만 이 게임에선 더한 짓도 해보신 거 다 아는데요 뭐.
I don't know.
이렇게 호러가 될 뻔한 캠프 분위기를 살려주는 건 꼬리를 살랑거리며 다니는 우리의 백구 스크래치입니다. 챕터 1에서 주인 잃은 이 강아지한테 말을 걸어서 동료가 되고 나면 쭉 야영지에서 볼 수 있는 스크래치고요. 그 후로도 몇 번 쓰다듬어주고 하다 보면 어느 시점에 이렇게 공을 물고 놀아달라고 다가오거든요. 그때 말을 걸어서 공을 뺏고 던지기 놀이 해주면 스크래치의 공이란 아이템을 얻게 되고, 그 공을 소지하고 있는 캐릭터는 모험하면서 언제든 스크래치 찾기로 얘를 옆에 소환할 수 있게 됩니다.
He relinquishes the ball. It is well.
얘가 좋은 게 보물상자가 있는 곳이나 함정을 미리 찾아서 그쪽을 가르쳐주는 데다 전투 중엔 또 돕기로 쓰러진 동료를 일으켜줄 수 있거든요. 잘 피해다니면서 이렇게 보조인력, 아니 결력으로 활용하는 것도 쏠쏠하고요. 혹시 자칫 잘못해서 얘가 죽더라도 너무 충격받지 마세요. 그냥 소환된 영혼만 없어지는 거라 짧은 휴식 후 언제든 다시 불러낼 수 있거든요. 공만 잃어버리지 말고 잘 챙기면 됩니다.
Come on, mate.
다음은 탐험에 특히 도움이 되는 팁입니다. Cleric, bard, 드루이드, sorcerer까지 흔하게 얻는 능력 강화라는 레벨 2 주문인데 원하는 능력 판정 주사위 굴리기에 이점이 적용되면서 주사위 2개 굴려서 높은 숫자를 내게 되니까 성공 확률이 상당히 올라가는 무시 못할 보너스죠. 그중 숨겨진 통로나 구덩이, 함정 등등 이런 거 포착 판정에 쓰이는 능력이 지혜니까 여기에 해당하는 부엉이의 지혜 추천드리고요. 레벨 2 주문 슬롯이 쓰이긴 하지만 한번 쓰면 긴 휴식 전까지 쭉 가서 좋더라고요. 그 외에 자물쇠 따기, 함정 해제에 이점 붙는 고양이의 품위도 꽤 유용하게 쓸 수 있는데 단 집중을 요구하는 주문이니까 주사위 숫자에 1에서 4 더해주는 인도랑은 중첩이 안 된다는 점 주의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No chance I'll fit through that.
돌아다니다 보면 왜 이런 파이프라던가 작은 구멍들을 심심찮게 보게 되죠. 마법손이나 작은 동물 하나 들어갈 법한 곳인데 여길 파티 전원이 같이 들어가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레벨 5 주문 중에 외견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쓰면 4명까지 다른 종족 외모로 변신시키는데 처음엔 임의로 아무 종족으로 변하지만 캐릭터 한 명씩 골라서 여기 오른쪽 아래 외견 조정 버튼 눌러주면 원하는 종족 외모로 한 번 더 변하게 할 수 있거든요. 그 중에 halfling 또는 gnome으로 바꿔주면 귀여운 미니미들로 긴 휴식 전까지 돌아다닐 수 있는데 이 크기로도 안 맞는 작은 구멍들이 많아요. 그럴 땐 축소 주문이 답입니다. Wizard랑 sorcerer 레벨 2 주문이죠. 이걸 써주는데 이건 이제 유지시간이 10턴이니까 turn-based 모드 들어가서 한 명씩 차근차근 작게 만들고 구멍으로 들여보내고 몇 라운드 반복해주면 깔끔하게 전원, 이 숨겨진 통로로 진입시킬 수 있죠. 아직 레벨 5 주문까지 못 가신 분들은 레벨 1 의식 주문, 변장으로 시전자 본인만 변신할 수 있는데 단 모험 중 이 형상 변환자의 가면을 구하셨다면 한 명씩 돌렸으면서 전부 변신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무나 먼저 장착하고 주문 건 다음에 다른 투구나 모자로 바꿔도 변신은 그대로 유지되거든요. 이게 괜히 전설템이 아니죠. 이쯤에서 의식 주문 얘기 본격적으로 해보죠. 주문 설명에 초록색으로 의식이라고 써진 것들은 전투 밖에서 주문 슬롯 소진 안하고 몇 번이고 계속 쓸 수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동물과 대화, 망자와 대화 같은 대화할 때 쓰이는 주문들부터 해서 이동 중에 아주 많이 쓰이는 깃털낙하나 도약, 아까 보신 침묵이나 소환수 찾기 등 꽤 많은데 다른 건 몰라도 이건 무조건 써주세요. 활보, wizard, 드루이드, bard, ranger 정도의 특정 직업에서 얻을 수 있는 의식 주문인데 전투에서 이동 반경이 3.3m 추가되거든요. 게다가 활보는 한번 걸어놓으면 긴 휴식 전까지 그냥 상시로 효과가 유지되는 게 너무 혜자로우니까 아직 활용 안 하고 계셨던 분들은 얼른 동료 중에 갖고 있는 한 명 찾아갖고 공짜 버프 꼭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진짜 공짜 버프는 이제 시작입니다. 동료들 중에 안 데리고 다니는 후보 선수들, 기용은 안 하더라도 얘네도 밥값은 해야죠. 야영지에서 한 명씩 무슨 주문 갖고 있나 보시면 이렇게 지속시간이 긴 휴식 전까지로 돼 있고 집중을 요하지 않는 주문들이 몇 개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드루이드 할신 같은 경우에 아까 보신 의식 주문, 활보부터 해서 독보호, 암시야, 자유이동 같은 든든한 지원 주문들이 많은 편인데 이걸 하나씩 데려갈 동료들한테 걸어주는 거죠. 야영지에서 하룻밤 자고 일어나자마자 주문 슬롯 남는 만큼 돌아가면서 걸어주고 다시 데려갈 주전으로 교체하는 걸 아예 하나의 루틴으로 만들어 놓으면 여행 내내 보약 먹은 것처럼 든든하고요. 또 좋은 게 햇빛 주문을 주인공 무기에 걸어 놓으면 앞으로 평생 횃불 들 일 없어질 거예요. 그러고도 레벨 1 주문 슬롯은 남을 건데 이건 맛있는 과일 주인공한테 한꺼번에 충전해 놓으면 전투 전후로 조금씩 체력 달 때마다 물약 대용으로 먹기 좋더라고요. 이것도 긴 휴식 후엔 없어지니까 남는 건 야영지 물자로 긴 휴식 때 바로바로 써주시고요. 암튼 각자 빌드, 파티 구성에 맞게 이렇게 지원 주문 걸어줄 거 없나 한번 살펴보세요. 같은 맥락에서 주문으로 진짜 완전 무장하는 방법으로 cleric 주문 중에 수호의 결속이라고 있습니다. 이 주문의 대상이 된 동료한테 모든 저항을 주고 대신 얘가 공격받을 때마다 주문 시전자도 같이 체력이 깎이는 주문인데 야영지에 남는 후보가 주전들한테 전부 수호의 결속을 걸어주는 거죠. 섀도하트를 데리고 다니실 분들은 저처럼 위더스한테서 cleric 용병 한 명 고용한 다음 이런 지원 주문 용도로 알차게 써먹을 수 있고요. 이제 신경 쓸 건 얘가 죽으면 수호의 결속이 깨지니까 전투 후에 틈틈이 야영지 들러서 회복시켜주는 정도? 가끔 격렬한 전투 후에 와서 죽어있을 땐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바로 옆에 있는 위더스한테 말 걸어서 부활시키면 그만이죠. 여기에 뽕 더 제대로 뽑으시려면 최대 생명력 올라가는 주문들 걸어준다든가 레벨업 혜택 재능 중 생명력 더 올라가는 옵션 골라서 몸빵 좋은 A급 호구로 만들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고마워. 너의 희생은 잊지 않을게.
This vessel is at thy disposal. Do what thou wilt.
지금까지 참 많은 팁 보여드렸지만 단언컨대 이보다 묵직한 건 없었습니다. 아울베어 5톤 바디슬램이라고 방금 막 지은 이름이고요. 드루이드 야생 형상 중에 아울베어 있죠? 얘한테 적 몸체 위로 점프해서 덮치는 분쇄 비행이란 기술이 있는데요. 보조행동으로 3에서 22 피해가 들어가니까 그냥 평지에서 써도 충분히 좋은 기술이지만 놀라운 사실은 이 입히는 데미지가 무게랑 높이에 비례해 증가하거든요. 즉 아울베어로 확대 주문 또는 거상의 영향 먹고 높은 곳에서 분쇄 비행으로 덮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 5톤 거구가 약 10m 높이에서 데미지가 256, 더 높은 데서 찍으면 그만큼 더 올라가는 거고 심지어 내성 굴림 실패하더라도 절반 피해를 입히니까 전 진짜 이 맛에 드루이드 씁니다. 여기까지 발더스 게이트 3 팁, 여태 몰랐던 11가지 달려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그동안 미처 다루지 못했던 주문, 특수능력 위주로 다루게 됐는데요. 가끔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을 때도 있을 만큼 손이 좀 가는 전술도 섞여 있었지만 성공했을 때의 만족감은 정말 비할 바가 없거든요. 그만큼 엄선한 꿀팁들이라 자신있게 추천드리고 이 정도 마스터하시면 전술가 난이도, 명예 모드까지 큰 문제 없을 거라 감히 말씀드려봅니다. 혹시 오늘 영상이 좀 어렵게 느껴지신 분들은 여기 Game Tong에 올라온 이전 영상 순서대로 보시면 누구나 이해하는데 큰 어려움 없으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은 발더스게이트 어떻게 즐기고 계신지 제가 놓친 여러분만의 완소 팁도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서 다음 영상 만드는데 힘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전 금방 또 알찬 스토리, 통큰 게임 플레이 한가득 안고 찾아뵐게요. 노세요들.
I'm glad we have each other. And I hope we'll have more opportunities to slip away.